Forwarder의 고충이죠. 이 일을 하면서 나를 가장 괴롭히는 것이 바로 이 offload입니다. Offload 됐다고 연락받으면 난감하죠. 더구나 화주가 급한 건이라고 했었다면 정말 마주하기 싫은 상황이 됩니다. 이런 건 아무리 오래 일을 했어도 적응이 안 돼요. 항공사가 왜 오버부킹을 받는지 다들 짐작하시죠? 오늘 이 offload에 대한 영상 준비했습니다. Offload는 내가 예약한 비행기에서 예고 없이 갑자기 화물이 못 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나가고 떨어진 화물을 얘기합니다. 떨어졌다고 표현해요. 이건 항공사 예약과에서도 미리 알기 어려워요. 대충 자기네가 오버부킹 받은 걸로 많이 못 나가겠다, 아니면 소량은 못 나가겠다, 그 정도 감은 잡겠지만요. 예약과에서 부킹 접수 마감하고 나면 이유는 공항으로 넘어갑니다. 항공사 공항에 loadmaster가 있어요. 이분이 화물 로딩 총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대 허용 탑재 중량 체크하고요. 비행기가 길잖아요. 균형 있게 적재해야 하기 때문에 무게중심도 고려하고요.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비행기에 적재하는 거 총괄하는 거예요. 실을지 말지, 어떤 ULD를 떨어뜨릴지는 이 loadmaster가 현장에서 결정을 합니다. 근데 어떤 ULD를 안 실을지는 랜덤이에요. 아마도 대기업 화물은 웬만하면 안 떨어뜨릴 것 같은 생각인데요. 왜냐면 offload 되거나 그러면 상황에 따라서 시끄러운 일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화주가 항공사에 직접 연락을 하는 구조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대기업짐은 신경을 좀 쓰지 않을까요? 그렇더라도 어떤 부킹이든지 그대로 실어준다는 개런티는 없습니다. 항공사가 오버부킹을 받는 이유는 당연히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죠. Offload된 짐이 내 짐인 게 문제인 거지 비일비재합니다. 수출자도 부킹해놓고 제품에 불량이 생겼거나 하는 등의 이유로 갑자기 컷오프 코앞에서 부킹을 캔슬하는 경우도 있고요. 부킹한 물량보다 많을 수도 적을 수도 있어요. 여객기는 수화물 무게도 변수예요. 캐리어 있잖아요. 수화물은 무조건 태워야 하니까 이것들 무게가 많아지면 그만큼 화물을 못 실어요. 항공사에서 baggage 때문에 화물이 못 나갔어요 라고 한다면 이 승객짐 무게가 초과가 돼서 화물이 offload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화물기 중에 큰 기종은 100톤도 실리거든요. 화물기보다는 여객기가 offload 확률이 높을 거고요. 여객기 중에서도 벌크기가 offload 확률이 높을 거예요. 사실 재수 없으면 내 화물이 못 나가는 겁니다. 랜덤이니까요. 파설 선적도 있죠. 일부는 나가고 일부는 못 나가는. 한번 offload 되거나 파설 선적된 거는 그 다음 flight에 우선순위로 선적해줍니다. 다만 벌크 기종이나 만성으로 밀리는 곳은 여러 번 offload 될 수도 있어요. 벌크기인데 승객이랑 짐이 꽉 차서 비행기 한 편에 화물을 아예 못 싣고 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비행기 편이 daily로 있거나 하루에 여러 편 있으면 다행인데 주에 1, 2회 운항하는 곳이면 좀 불안합니다. 저 예전에 인천 타슈켄트 직항을 태우는데요. 타슈켄트 이쪽에 취항하는 항공사가 별로 없어요. daily도 아니고 주 3회 뜨는데 여객이 꽉 찼고 수화물이 매번 많아서 화물을 계속 못 싣는 거예요. 그때 저의 소중한 짐은 일주일 동안 공항에서 offload 됐었어요. 정말 최악이었어요. 이럴 거면 차라리 TS 태우는 게 나았을 텐데 말이죠. 안타깝지만 offload를 피할 방법이 없어요. 저는 화주나 파트너한테 스케줄 줄 때 remark를 달아요. Offload 될 수 있다. space에 대한 개런티는 없다라고 적어요. 그리고 항공사 사이트 가서 bill number로 tracking을 수시로 합니다. Offload 되기 전에 예약이 중간에 바뀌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이런 건 내가 미리 캐치해서 항공사에 원래 스케줄대로 바꿔달라고 하던지 어쩔 수 없다면 추가 변동이 없게 해달라고 부탁에 부탁을 해야 합니다. 화주한테도 제때 알려주고요. 저는 tracking에 좀 집착하는 편이거든요. 엄청 자주 봐요. Offload를 피할 방법은 없지만 그래도 나는 최선을 다하려고 했던 한 가지 방법은요. 예약과에 must go를 remark 달아달라고 합니다. 예약과에서 인천공항에 넘기는 booking list가 있어요. 거기에 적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천공항에 전화해서 loadmaster와 통화를 하는 겁니다. 저는 예전에 대한항공 비엔나 직항편으로 regular 짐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때는 특히 비엔나가 늘 space 상황이 안 좋았어요. Regular 짐인데 offload 되면 제가 많이 힘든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인천공항에 전화를 합니다. 비행기 편명 말하고요. 예를 들면 칼 627편 loadmaster님 계신지 확인하고요. 항공사 공항은 교대로 돌아가요. 이분들이 현장에 많이 나가 계시거든요. 우리 짐이 많이 급하니까 부탁 좀 드린다고 부탁에 부탁을 또 합니다.
물론 전화로 부탁한다고 해서 다 된다면 누구나 다 전화를 하겠죠. 그래도 아예 손 놓고 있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전화를 합니다. 다만 떨어지면 난리 날 것 같은 진짜 그런 것만 전화를 했어서요. 매번 전화하면 싫어하지 않을까요? 포워딩에서 이 offload만 없어도 살 것 같네요.